타점 잘 잡고 방망이 짧게 들고 가요. 여기 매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136.25 매도. 청산 오케이. 여기까지. 매도 진입할게요. 41.00 매수. 쪽 빨아먹었죠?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4년 4월 5일 금요일입니다. 어제 등락률 1%를 넘지를 못해서 오버나이트 청산을 했는데 그때부터 계속 미끄러지면서 500포를 넘게 하락을 해버렸네요. 제가 700 목표를 잡았지만 중간에 시나리오대로 풀리지 않아서 청산한 부분이 신의 한 수였네요. 이렇게 계획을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서 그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면 그냥 청산하셔야 된다는 걸 다들 배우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제일 걱정인 건 손절 라인을 잡지 않고 하셨던 분들이 로콧이 났을까봐 이게 제일 걱정이네요. 자, 그럼 어제 왜 하락을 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미국 증시는 장 초반까지는 좋은 흐름을 보이다가 장 후반에 접어들면서 하락 마감을 했어요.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라는 연준 총재의 발언 때문인데, 그는 현재 물가 하락 속도가 정체되었고 이러한 추세가 지속된다면 올해 금리 인하를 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을 해버렸어요. 또한 경제가 계속 강한 모습을 보인다면 금리 인하 필요성 자체에 대한 의문을 느낀다면서 매파적인 발언을 한 것이 투심을 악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최근 중동 지역에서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지정학적 갈등으로 인하면서 유가가 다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불안 심리도 오늘 시장에 급락에 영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고용보고서가 예상보다 강력하게 나온다면, 유가도 계속 상승한다면 조정의 국면이 접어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서 모두 화이팅 합시다. 지금 나스닥이 너무 정직하게 움직여요. 뒤에 몇 번 없을 수도 있어요. 타점 잘 잡고 방망이 짧게 들고 가요. 여기 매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136.25 매도. 청산 오케이. 여기까지. 박스 매매 성공했습니다. 제가 진입했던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 모습이 박스를 계속 유지하고 있죠. 지금은 볼밴 상단부에서 매도, 하단부에서 매수 이렇게 잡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240평이 깨진다면 매도, 50을 뚫으면 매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런데 9시 30분까지는 큰 움직임은 없을 것 같아요. 조심해서 매매해요 우리. 매도 진입할게요. 41.00 매수.
자, 마디값이라서 여기서 한번 정리하고 갈게요. 오늘은 욕심부리면 진짜 좆되는 날이라서 방망이 짧게 짧게 꼭 여러분. 오늘 욕심부리면 죽어요. 마디값 딱 맞고 떨어지잖아 지금. 내 청산하자마자.
아니, 어떻게 저런 걸 캐치하시는 거지?
캔들을 정복하면 가능합니다. 보라님. <laughs> 매도 진입하겠습니다. 29.75 매도. 청산할게요. 와, 너무 힘들다 들고 있기.
노엘님 청산하면 움직여요.
여기 CCTV 달렸어 분명해. 어딨어? 나차다 이 새끼 어디다 심었어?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매도 진입해볼게요. 37.25 매도. 자, 저는 여기서 청산을 하겠습니다. 매수 진입할게요. 37.50 매수. 자, 청산할게요. 쪽 빨아먹었죠? <laughs> 4월 1일부터 현재까지 수익 1억 달성했습니다. 1억으로 시작을 해서 현재 잔고 2억 됐습니다.
일주일 만에 벌써 우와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배는 조금 아프네요, 노엘님.
자, 매도 진입할게요. 60.75 매도.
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마냥 땅에 추락한다.
자, 저는 청산할게요. 현재 일목은 했고 비농에서 매매 한번, 본장에서 매매 한번 하면 오늘 매매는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방망이 짧게 잡고 하니 성공적인 매매를 한 것 같네요. 극악의 박사장입니다. 전 오늘 수익은 3천만 원으로 마무리되었네요. 현재 4월 1일부터 오늘까지 총 수익은 1억 2천만 원입니다. 오버나잇에서 수익이 잘 나와주고 오늘 또한 수익이 잘 나와줬네요. 금요일 오랜만에 큰 수익으로 마무리해봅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면서 오버페이스 하지 마시고 힘내보자고요.